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릴카입니다. 제가 이번에 카타르 월드컵 직관을 가게 됐는데요. 거의 코로나 시작하고 한 번도 해외여행을 안 가다가 비행기를 탔는데, 일단은 아주 편한 옷을 입고 동숲을 할 수 있게 스위치 챙겨가고 아예 잘 생각으로 밤을 새고 비행기를 탔어요. 또 이제 이코노미석이어가지고 푹 자야지 이런 생각으로 비행기를 탔는데 많이 못 잤어요, 결국은. 아, 저기 멀리 보인 아시아나 비행기. 완전 밤비행이었어요. 열두 시에 출발하는. 그리고 열 시간, 열 시간 오십 분인가 처음 플라이트 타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카타르 항공 기내식이 전 좀 궁금했거든요. 카타르 항공도 상당히 서비스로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항공사라 기대했는데 뭐 라이스와 비프를 먹었는데 맛은 네, 저, 네, 그랬습니다. 많이 먹지 않았어요. 제가 이때는 몰랐죠. 음식 때문에 제가 고생할 줄은 조금 예상했지만 생각보다 더 힘들었어요. 두 번째 식사예요. 바로 자다가 일어났죠. 이때는 잡채를 시켰는데 그나마 한식 먹어야 돼! 이러면서 시켰는데 어, 좀 짰어요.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아이패드로 다른 것도 좀 하고 글도 좀 쓰고 그랬습니다. 비행기 오랜만이라서. 근데 제가 자리가 윈도우 시트라 굉장히 <laughs> 좁게 갔어요. 도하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곽튜브님이실 거예요. 이날 좀 재밌었던 게 공항에서 파비앙 만나고 갑자기 영알남이랑 디컨더님 오고 그 뒤에 곽튜브님까지 해서 유튜버가 진짜 많았고, 그래서 오면서 그 카타르에 대한 얘기를 좀 들었는데
가스가 거의 세계 이 위 정도 되는 예, 매장량을 가지고 있어서.
천연가스랑 기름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고요. 어, 재밌는 게 상위 십 퍼센트가 여기 원래 국민들인 카타리라고 하고 그분들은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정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다 외국인 노동자.
월드컵.
자, 아까 멀리서 보이는 저 크루즈가 저희가 묵을 크루즈예요. 제가 크루즈에서는 한 번도 묵어보거나 여행을 다니지 못했는데 가장 좋은 크루즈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완공된 지 한 달 됐고. 그런데 정말 들어갈 때 보안이 <laughs> 거의 한 사 중 검문을 한 것 같아요. 하야카드랑 뭐 여권이랑 발, 비행이랑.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엄청 어마어마하게 큰 이십일 층짜리 호화 크루즈가 있고요. 거기에 들어가면 안에도 정말, 아, 이게 약간 중동 오일머니 느낌?
짜잔, 방이에요. 객실인데 좀 좁긴 한데 좋았어요. 그리고 view가 매우 좋았습니다. 저쪽에 이번에 월드컵을 위해서 지어진 곳이었는데 저기 끝까지 못 간 게 아쉽긴 해요. 화장실이 깨끗해서 너무 좋았어요.
음, 화장실도 완전 괜찮다.
오랫동안 묵으니까 크루즈에서 이렇게 옷장도 잘 돼 있고 view가 좋았고 저 테라스에서 시간 많이 보냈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조식을 먹으러 갔는데 딱 그 전형적인 그 서양식 breakfast 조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대한민국 여섯 시 경기를 보러 바로 이동했는데요. 대한민국 가나 경기가 있었죠. 이렇게 제가 갔던 패키지는 조금 이제 프리미엄한 패키지여가지고 어, 지금 가는 좌석은 hospitality 좌석으로 한 프리미엄석 정도? 제가 지나가는데 중동 분들 특유의 그 종교적인 복장 볼 때마다 좀 신기하긴 했어요. 여기 좋았어요.
음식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그 경기장 내에 hospitality 식당이거든요. 그래서 맥주도 원래는 술이랑 돼지고기를 못 먹는 나라인데 여기서는 술을 먹을 수 있었어요.
맛있겠다. 쿠스쿠스도 있어.
hospitality랑 크루즈 내에서는. 사실 그 해외 나가면 좀 음식은 그렇게 조금 힘들어하는 편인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이 보이는 그 치킨 라이스 있죠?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버드와이저도 처음에 non-alcohol을 주더라고요. non-alcohol 맥주가 좀 많았어요, 이 나라 자체가. 그리고 이게 저희 그 바로 방금 봤던 음식이랑 테이블 있는 데서 바로 나오면 보이는 곳이에요. 여기 좌석도 있고 이런 식으로 선수분들 몸 푸는 것도 볼 수 있었어요. 저희 딱 가나전 직관하는 느낌? 아니 느낌이 아니라 직관을 했군요, 제가. 와, 아직도 이상하네 기분이. 네, 저 우리 선수분들 다 계시죠? 뿌듯. 저 그 손흥민 선수랑 이강인 선수랑. 자, 이제 경기가 시작되는 제 첫 월드컵 직관 경기였는데 어, 너무 좋았고요. 이제 나름 좀 화려하고 일단은 경기장들이 다 엄청 웅장했어요. 근데 정말 놀라운 게 이 대회 끝나면 경기장을 다 철거하고 재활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카타르 달라. 손흥민 선수 마스크 때문에 좀 볼 때마다 속상했습니다. 많이 아프실 것 같아서. 저기에 붉은 악마 분들 보이죠? 열정적인 응원 분위기를 즐기려면 응원석 근처가 좋지 않나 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어, 태극기. 크크크크.
그러니까 이 hospitality석은 좀 이런 분위기였어요. 외국인도 많고 가나 분은 딱 한 명 계셨던 것 같아요, 제 앞에는. 그래서 이때 가나가 골을 넣었는데 핸드볼이냐 아니냐로 브이에이아르까지 했는데 안 됐죠. 그래서 좀 실망이 컸고, 어, 저희도 좀 다 황당하고 막 전반전이 지금 한 골도 아니고 두 골 먹힌 상황이어가지고 그래서 완전 전반전 끝나고 한국 분위기는 처참했어요. 그래서 지금 딱 이 중간 쉬는 시간에 여기 들어와가지고 잠시 쉬면서 맥주도 마실 수 있고 이래서 좋았어요. 아, 근데 갑자기 이강인 선수 들어오시면서 골을 넣어가지고 이때 저희 분위기 너무 좋았죠. 아, 이때 기분 너무 좋았는데 가나 응원단들 막 신났던 거 진짜 얄미웠었는데 이때 가나 응원단 완전 조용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골, 이때도 정말 대박 대박 대박이었죠. 그때도 진짜 신났어요. 이제 이 대 이니까 좀 비기만 해도 얼-, 어디냐 이러면서 좋아했거든요. 이거 처음에 보면 가나가 막 그 정도로 압도적이지 않은데 저희가 얼렁뚱땅 이상하게 먹힌 거랑 막 이것저것 판정도 그렇고 막 약간 애매한 그런 찝찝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가 어, 저희가 딱 두 골을 넣으면서 어, 이제 됐다. 아, 요 앞에 분이 가나 분이셨어요. 거의 이쪽에서 유일하게 가나 분이셨거든요. 아, 그리고 가나 세 번째 골을 바로 또 넣으면서 분위기가 다시 역전돼서, 자, 보세요. 이분 너무 행복해 보이시죠? 네, 가나 팬분. 하, 여기서 혼자 일어나서 정말 열렬히 응원하셨는데, 아, 선수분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아파 보이셨어요. 손흥민 선수도 진짜 안타까웠고, 김민재 선수는 카메라 안 잡히거나 다른 때도 계속 아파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길 어떡합니까? 이제 저희 막 태, 그 한국 유니폼 입고 가니까 아무래도 이제 눈에 띄고 가는 한 이백 미터 넘게 가나 응원단이랑 크로스하면서 지나갔을 거예요. 저희 버스 타러 가는 거라서. 아, 정말 행복한 가나 분들 보이십니까? 아프리카 축제 온 것 같았어요, 저는. 아, 이분들 정말 흥의 민족이구나.
Next time, next time, next time.
그리고 지나가는데 막 next time, next time 하면서 다음에 잘할 거야 라고 이제 그게 아닌가? 아니면 그 다음에 우-, 잘해줄 거라는 건가요? 하여튼 next time 하면서 지나간 사람도 있고, 여긴 안 찍혔지만 셀카 찍자고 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자, 이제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다가 버스가 엄청나게 뱅뱅 돌았어요. 카타르는 특이하게도 그 경기장들이 다 도하라는 한 도시 안에 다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 시간 내로 모든 경기장을 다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 교통량을 미리 다 통제하고 계획해놨나 봐요. 그래서 도로를 다 통제해놔요. 근데 저희가 좀 잘못 걸려가지고 이제 또 크루즈 앞까지 가는 게 엄청 힘들고 그래서 저희는 바로 내려서 우버를 타러 갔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포르투갈 우루과이 경기를 볼 수 있게 됐거든요. 심지어 프리미엄 위에 단계인 그 스위츠룸에서 보게 됐어요. 여기가 아마 가장 큰 경기장이고 팔만 명 수용 가능한 곳이었는데 아무래도 포르투갈 경기라 그런지 전 세계 호날두 팬이 많더라고요. 저 건물 보세요. 건물들이 다 높고 화려하고 다 건축건축하달까? 이제 스위츠룸 들어갈 때는 정말 프리미엄이에요. 입구도 되게 보기 쉽게 크게 돼 있고 기념품이랑 name tag 이렇게 주고 어, 사실 현지 혹은 옆 나라 이제 좀 부유한 어, 그런 중동 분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 여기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방이 있어요. 뷔페가 있고 바로 나가면 이런 식으로 경기를 편하게 볼 수가 있죠. 좌석도 밖에 있고요. 옆방 분들, 현지인으로 보이는 분들이 보이죠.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식사도 하면서 앞에서 이제 티비로도 경기 내용 안 놓치게 볼 수 있었어요. 이때 와인이랑 맥주랑 각종 주스 다 있고요. 사실 한국 경기가 아니니까 그냥 흐리멍텅하게 보긴 했어요. 아, 호날두가 여기선 잘 뛰네. 원래 그때는 벤치에만 계셨던 분인데 아, 이 노래 나왔는데 왜 이렇게 반가웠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디저트, 디저트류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밥이 막 엄청 맛있는 밥을 못 먹어서 이제 돌아가는 길에 선물 교환을 해주는데 이게 보니까 나중에 동폐같이 이 경기 기념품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일 일차에 느꼈던 거는 식사는 아무래도 제가 어디 나가서 제대로 먹질 못해서 그런지 음, 그냥 어쩔 수 없었고 사람들이 너무 친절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과할 정도로 친절해서 신기했어요. 그래서 첫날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일 인칭으로 월드컵 카타르 가서 좀 프리미엄한 코스로 체험해보기 영상이었습니다.